실제로 당뇨는 콩팥을 망가뜨리는 단독 원인 중에 1위거든요. 당뇨병이 혈관을 망가뜨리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. 당뇨라는 건 소변 안에 설탕이 들어있다 이런 말인데, 이 설탕은 꽤 분자량이 커요. 배출이 될 때 얘가 등치가 크니까 이 필터를 찢으면서 들어가요. 건더기가 큰 놈이 미세한 망을 찢으면서 가니 사구체를 직접적으로 파괴를 시키고요. 사구체 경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. 고혈압은 혈관벽을 때려서 압력으로 혈관벽을 부셨다면, 당뇨병은 물리적으로 등치가 큰 설탕이 거름망을 통과하면서 사구체를 직접적으로 사구체 기저막을 손상을 시키는 거죠. 콩팥이 망가지면서 초기 증상이 생기는 거라, 콩팥이 망가질 때 초기 증상인 수분 저류, 그러니까 체액의 저류, 몸이 붓는 거죠. 몸이 퉁퉁하게 부으면서 쉽게 피로감이 오기도 하고, 둘째는 붓는 게 고혈압이랑 좀 달리 얇은 연조직이 먼저 부어요. 콩팥이 안 좋아서 붓는 분들은 그렇게 눈 주위, 눈꺼풀, 뼈 있는 발목 이런 데가 많이 부어요. 피부 밑에 물이 조금 더 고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 중에 최근에 와서 갑자기 눈꺼풀 주위나 발목이 유난히 좀 붓는 것 같으면서 피곤함이 있다 이런 분들은 재빠르게 가까운 동네 병의원 찾아가서 신장 검사를 자세히 한번 받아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.